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하면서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? 근데 이분도 윤 대통령과 똑같은 마인드네. 다 할 수 있다고. 객관적인 사실을, 팩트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주관적인 할 수 있다는 신념에 근거해서 말하는 거예요. 지금 국민들이 생각할 때 다음 대통령은 누가 될까요? 하면 대부분 이재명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는데 자기 혼자 이재명을 이길 사람은 나다. 그게 고집 아니면 뭡니까? 객관적이지 않지. 그리고 또 하나, 본인이 왜 이렇게 정치를 오래도록 했는데 정치인으로서 성공하지 못할까? 옆에 다른 사람도 없잖아. 왜 그래요? 너무나 합리적이고 똑똑한 건 맞아. 근데 그건 정치인의 자질이 아니에요. 윤 대통령도 합리적이고 똑똑해. 근데 왜 저렇게 됐을까? 그리고 한동훈 대표도 합리적이고 똑똑해. 근데 지난번 전당대회에서 합리적인 말 했다가 쫓겨났잖아. 제가 비상계엄했습니까? 제가 투표했습니까? 이게 맞는 말을 했어. 근데 상대의 마음을 공감을 안 해줬잖아요. 유승민 의원 항상 그래. 대통령 마음 한 번도 공감 안 해주잖아. 여당 의원들 같은 동료 의원들 마음 공감 안 해주잖아. 완전히 공감 능력이 떨어져요. 그걸 알아야지. 그리고 합리적으로 얘기하면 다 따라올 거라고. 그럼 다 따라왔어야지 지금까지. 틀린 말 안 했는데. 사람은 옳고 그름과 좋다 싫다가 있을 때 어떤 마음 따라갈까요? 저 사람이 아주 옳은 사람이야. 근데 난 싫어. 이 사람은 조금 많이 틀린 사람이야. 하지만 내가 좋아. 그럼 어떤 마음 따라갈까요? 좋은 마음 따라가요. 그래서 상대에게 호감을 일으키는 사람이 정치인을 할 수 있고, 호감을 일으켜서 내 뜻대로 설득을 해야 돼. 옳은 거로 설득되지 않아요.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설득이 되지. 근데 그 능력이 떨어진단 말이야. 엄청 사람들에게 수치당할까 봐 두려움을 일으키고 거부감을 일으키는 에너지예요. 마음 공부를 통해서 그렇게 자기의 그 거부하는 가해자, 굉장히 거부감을 일으키는 그 에너지를 청산하지 않으면 힘들죠. 옳은 것만으로 정치할 수 없어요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